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최근 공공하수처리장의 현대화 사업을 앞다투어 실시하고 있는데요. 말이 공개 입찰 형식이지 제3자 제한 경쟁 입찰이 봉쇄된 채 컨소시엄을 구성해 대형업체들이 단독으로 입찰을 따내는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아무리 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업체나 공사비를 낮출 수 있는 업체라도 경쟁 입찰에 참여조차 할 수 없어 높아지는 하수처리 비용은 고스란히 주민들의 몫이 되고 있습니다. 한상덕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전시 일원의 생활하수가 한 곳으로 모여 처리되고 있는 대전 하수처리장입니다. 현재 40만 4천 평방미터의 방대한 부지에서 고도수 처리와 하수 슬러지 감량화 시설, 신재생에너지 설비까지 갖추고 하루 65만 톤 규모의 하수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 전국 최우수 시설 인증까지 받은 이 시설을 없애고 7,536억 원의 공사비를 들여 현대화된 하수처리장을 새로 지어 이전하겠다는 것이 대전시의 최근 결정이지만 입찰 방식을 보면 고개가 갸웃거려집니다. 하루 16만 2천 톤 이상의 하수처리 능력을 단서로 달아 이를 충족할 수 있는 대형 업체들만을 고려한 자의적인 조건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.
정확하게 단가를 갖다가 세이브 경제성 비교도 하고 또 첨단 기술을 갖다가 적정하게 잘 집어넣을 수 있고 또 운영을 갖다가 앞으로 어떻게 잘 시설 운영하고 유지관리까지를 바라본다면 자유경쟁 또는 제3자에 의한 그 경쟁이 되고 그걸 또 적정하게 전문가들이 잘 평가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.
이렇게 하다 보니 아무리 신기술을 가진 뛰어난 업체가 더 낮은 가격에 입찰에 응하려고 해도 아예 진입할 수 없는 장벽을 쌓아놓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취재진은 대전시청을 찾아 현대화를 모토로 지어지고 있는 하수처리장의 현대화 시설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. 하지만 하수처리 시설을 지하화하는 자체가 현대화라는 궁색한 답변만 늘어놓을 뿐 제안서에 나와 있는 현대화 시설이 어떤 것인지는 모른다며 공개를 거부했습니다.
지방 공공하수 처리 시설에 그 민자사업으로 들어가고 있는 부분의 현대화 사업에는 반드시 그 선진국에서 많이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많이 도입이 현재 되고 있는 뭐 가스화 시설이라든지 플라즈마라든지 그 다음에 탈수가 잘 되는 또는 에너지 자립형 첨단 기기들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
현재 하수 처리비 연 320억 원이 30년간 해마다 720억 원으로 2.25배나 늘어나게 될 이 대전 하수종말 처리장 현대화 사업은 현재 제3자 입찰 공고를 앞두고 공공투자관리센터가 그 적격성을 심사하고 있는 중입니다. 피맥의 정확한 입장이 무엇인지 들어보기 위해서 취재진은 세종시의 한국개발연구원을 찾았습니다. 담당 실무국장의 이야기는 가능한 한 경쟁을 제한하는 요소가 없도록 제안서를 검토하도록 유도하고 있다는 의례적인 답변이 돌아왔습니다.
제안 사업에 대해서 제3자 공고를 하고 평가를 하는 과정에 저희들이 검토를 하게 되는데, 검토할 때 항상 경쟁에 제한 요소가 없도록 하는 제한하는 요소가 없는지 하는 것들을 검토를 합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람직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런 입장에서 검토한다는 입장을 말씀드립니다.
지난 2010년부터 천안, 김포, 용인, 구미, 파주, 아산 등 10곳 모두 기재부 산하 공공투자관리센터의 심사에 의해서 최초 제안자의 단독 입찰 방식으로 이루어져 온 것을 감안하면 그 누구도 납득하기 어려운 설명입니다. 가능한 한 경쟁 제한 요소가 없도록 하겠다는 피맥의 원칙만 믿고 있다가는 이번 대전 하수종말 처리장 이전 공고도 이전처럼 또 최초 제안사 단독 입찰로 끝나는 것은 아닐지, 주민들의 부담만 늘게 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그린뉴스 한상덕입니다.